미국의 어느 문학 비평가는 우리는 모두가 불확실성, 이 불확실 속에 살고 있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 세상에서 확실한 것은 내가 죽는다고 하는 것과 세금을 내야 한다는 사실밖에는 없다, 이렇게 말한. 그런 가운데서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뭘? 성경을 배워야 돼요. 성경 공부의 매력은 성경을 공부하면 할수록 확실해진다. 성경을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분명해진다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성경을 공부하면 구원의 문제에 대해서 확실해지게 돼요. 그래서 성경을 공부하는 사람마다 마침내 이 고백 앞에 도달하게 되지요. 사망이나 생명이나 높은 일이나 낮은 것이나 장래일이나 현재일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이 세상의 그 어떠한 것도 나를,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